안녕하십니까. GBA 농업뉴스입니다. 2025년 경상북도 정보화 농업인 전진대회가 스탠바이 경북정농을 주제로 지난 27일부터 이틀간 고령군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정보화 농업인 경상북도 연합회와 기술원이 공동 주관한 이번 행사에는 김학홍 행정부지사를 비롯해 도의원, 정보화 농업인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AI와 디지털 전환 시대를 맞아 경북 농업의 혁신을 다짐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2025 에펙 코리아 성공을 기원하는 식전 공연으로 분위기를 고조시켰고 농업 정보화 발전에 기여한 우수 회원 시상과 화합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지역 우수 농특산물 전시를 통해 제품 홍보와 마케팅 전략 정보 교류가 활발히 이뤄졌습니다. 소비 트렌드에 맞춘 판매 전략과 고객 소통 특강도 진행돼 정보화 농업인의 역량 강화를 도모했습니다. 이날 전인옥 회장은 디지털 농업 시대 정보화를 통해 변화에 적극 대응하며 경북 농업의 새로운 길을 함께 열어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정보화 농업인 경상북도 연합회는 2003년 설립 이후 980여 명의 회원이 블로그, SNS, 쇼핑몰을 활용해 직거래를 활성화하며 농업 정보화 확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기술원이 농가 소득 증대를 목표로 시작한 들녘특구가 단순 생산을 넘어 가공, 요리, 체험을 아우르는 6차 산업의 새로운 성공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경주시 천북면에 위치한 식량작물 특구에서 지난 6월 문을 연 들녘 한 끼 1호점이 지역 농산물로 만든 새참 메뉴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넓은 들녘에서 직접 생산한 콩과 우리밀을 활용해 만든 콩국수, 순두부 짬뽕 등 시그니처 메뉴가 관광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으며 성지 콩밭 맛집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곳은 하루 평균 200여 명이 방문하며 개점 2개월 만에 9천만 원의 매출을 기록했으며 연매출 5억 4천만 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식당 외에도 즉석두부와 콩물 가공품 판매로 연매출 3억 원을 올리고 있으며 오는 11월부터는 농촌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생산부터 가공, 요리, 체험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로 6차 산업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성공의 비결은 청년 농업인들이 주축이 된 체계적인 협업 시스템에 있습니다. 청년들은 전문 자격증을 바탕으로 영농과 6차 산업을 전담하고 법인이 유통과 판매를 책임지는 형태입니다. 기술원은 경주특구뿐 아니라 구미, 포항, 울진특구에서도 6차 산업 성공 사례가 이어지고 있다며 이런 혁신이 우리 농업의 새로운 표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기술원은 지난 25일부터 1박 2일간의 일정으로 안동에서 도내 농업계 고등학생과 학부모, 교사를 대상으로 하는 영농정착 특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미래 진로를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실제 농업 현장을 체험하며 농업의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직업으로서 농업을 선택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첫날 상주 스마트팜 혁신밸리를 찾아 청년들의 우수 농창업 사례와 청년 농업인의 사회적 역할 등을 내용으로 하는 이론 교육과 함께 최신 스마트팜 시설을 견학했습니다. 둘째 날에는 안동 하회 참표고 농원에서 귀농 창업 사례를 듣고 이어 안동의 토락토닥 농촌교육농장을 찾았습니다. 복합 문화공간인 토락토닥은 농업과 문화가 결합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학생들이 농산업의 확장 가능성을 직접 확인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교육에 참석한 학생들은 농업이 단순히 힘든 일이 아니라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로 미래를 만들 수 있는 분야라는 점을 알게 돼 농업을 진로로 삼는 데 큰 도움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8월 넷째 주 농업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